안녕하십니까. <laughs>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예. 교회 예배 드리고, 예, 모임 끝나고 프로그램 바로 15분 전, 네, 이제 13분 남았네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갑자기 이야기가 떠올라서, 예, 말씀을 남겨드리려고, 예, 이러고 있습니다. 예. 오늘 숙제를 오늘 아침에 했어요. <laughs> 오늘 아침에 다 하고 이제 설교 말씀 듣고 그러면서 이제 머릿속에 딱 떠오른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역시 언제부터 술 생각 안 나요? 지금은 술 생각 하나도 안 나시죠? 지금은 갈망 같은 거 하나도 없죠? 뭐 이런 질문들을 들어요. <laughs> 실제로 어떨까요? 이 느낌을 설명을 드리면 매우 힘들어요. 근데 이걸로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첫사랑 잊혀져요? 첫사랑과 스킨십 어디까지 했는지, 그리고 그 스킨십 느낌이 어땠는지 잊혀지나요? 첫사랑 이름 까먹으신 분 계세요 혹시? 딱 그 정도 느낌이거든요. <laughs> 술 생각이 안 나겠다고요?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급이 다를 정도로 차이가 날 정도로 아마 저는 여러분과 비교하면 안 날 거예요. 하지만 완벽히 사라지진 않아요. 그 느낌이. 바로 앞에서 술잔이 이렇게 영롱하게 떠 있는 걸 보면은 울컥해요. 저도. <laughs> 어? 오, 이런 느낌 든단 말이죠. 근데 그냥 그 순간마다 이거를 마시면 제가 어떻게 되는지를 끊임없이, 예, 계속 생각하고 그걸 잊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어느 순간이 지나면은 술 생각이 안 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완전 자유로워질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통 다 어떤 유혹에 흔들려서건 아니면은 크나큰 삶의 고뇌의 무게에 짓눌려서건 어떤 식으로든지 무너져요. 그거를 볼 때마다 제가 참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건 좀 세게 말씀드리는 건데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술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고 쉽게 잊혀지고 그럴 거면 알코올 중독자가 도대체 왜 남아있어요? 다 완치됐지. 안 그래요? 엄청 힘든 거예요. 지금까지도 여러분이 단주를 이어가고 있다면 아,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생각할 수 있어야 해요. 그 힘으로 버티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거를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누구나 계기는 있어요. 저도 처음에 술잔을 기울였을 때부터 끝도 없이 그냥 막연하게 막 넘기던 사람은 아니었죠. 처음에는, 예, 제가 처음 술 마셨을 때 말씀드렸었죠.
처음에 어머니가 요리를 하려고 남겨놨던 술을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벌컥벌컥 마셨다가 우와 세상에 그냥 기분이 확 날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아, 아버지가 그래서 술을 드셨구나. 그건 차가운 상태 소주도 아니고 옛날 진짜 오리지널 참이슬, 그것도 이렇게 돌려서 따는 것도 아니에요. 병따개로 따야 하는 그 참이슬을 처음 고등학교 1학년 때 마셔보고 느낀 감정이에요. 그런데 종종 저희 집에 친구들이 술 마실 곳을 찾지 못해서 괜히 저랑 친해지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술 마실 곳을 찾고 싶어서 친해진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에 같이 술을 마시긴 했는데 솔직히 술 맛있지 않았어요. 썼어요. 그리고 그렇게 딱히 저하고 맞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술 마실 때 그냥 뭐라고 해야 할까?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그렇게 마시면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언제 변했냐면은, 제가 이제 아예 본격적으로 우리 집에 좀 날아다니는 친구들을 잘 곳이 없어서 갈 곳이 없어서 헤매는 친구들을 저희 집에 이렇게 데리고 있었을 때, 그때 그 첫날에 친구들이 야 그래도 첫날인데 석훈이랑 한잔 해야지 그래가지고 이제 막 새우깡이며 뭐며 과자들이랑 이제 소주에 이제 그냥 마시면 이제 안주도 변변치 않으니 빡세니까는 콜라 1.5리터, 1.8리터였냐? 1.5리터였냐? 그때 1.5리터였던 것 같아요. 콜라를 사가지고 와서 그거랑 이제 폭탄주를 마시는데, 거진 제가 한 소주 2병 반 정도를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벌컥벌컥벌컥, 그러니까 소주면 써서 못 마셨을 텐데 콜라를 타니까는 그게 얼마나 쓴지를 모르고 벌컥벌컥 마신 거예요. 그때 오버히트를 하고 쓰러진 다음에 친구들한테 이렇게 오버히트 여기 쏘는 상태로 <laughs> 이러고 필름이 끊겨요. 제가 맛이 간 게 딱 정확히 그때서부터였어요. 그때 이후로 술을 마시면 저는 이제 그때 당시가 이제 제가 마셨던 양이 소주 2병 반이었으니까 제 기본 주량이 기본 2병 반일 거라고 저는 계산을 하고 항상 이제 그만큼을 염두에 두고 마셨었어요. 그런데 놀라웠던 사실은 그렇게 마셔도 평범한 친구들이 취하는 것처럼 취하지를 않더라고요. 취하지는 않고 평범한 사람들이 취하는 느낌은 없이 저는 그냥 일정량이 넘어가면 필름만 끊기고 중간 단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아무리 마셔도 평범한 사람들이 느끼는 것만큼 즐겁지가 않았어요, 사실. 그런데 사람들과 어울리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술을 마시는 동안에 사람들은 취하니까는 이제 마음이 풀어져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게 즐거웠던 거예요. 술 마시는 자체가 제가 즐거웠던 건 아니었단 말이죠.
그런데 뭐라고 해야 할까? 술을 마시면 저도 그러니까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용기가 나고 노래방에서 막 노래를 신나게 더 신나게 부를 수 있고 그런 것들이 그냥 넋놓고 그냥 뇌 비워놓고 그냥 막 놀 수 있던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이제 아마도 좋은 느낌으로 저는 그때 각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술을 더 찾았던 것 같고, 그리고 결국에는 되돌아서 보면은 필름이 끊기는 상황, 필름이 끊기면 완전 자유롭고 편안해지잖아요. 왜? 신경을 아예 안 쓰니까. 내가 하는 말들에 대해서 저 사람이 어떻게 느낄지 신경 안 쓰고 그냥 제가 그냥 지껄이고 싶은 대로 지껄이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아마도 그거를 가장 좋아해서 그렇지 않았을까 하고 나중에 이제 느끼게 된 거죠. 어떻게? 저의 기억이 다 이렇게 순수하게 남아있진 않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취해가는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술 마실 때 어떤 느낌이었나를 계속 듣다 보니까 저도 이 상담을 하고 다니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된 거예요. 그러고 보니 지나고 보니 그때 그 시점 딱 일정량의 제 주량을 넘어선 양을 마시고 그때가 처음으로 그전까지는 소주 한 병 반 이상 마셔본 적도 없었거든요. 왜냐면 마셔봐야 뭐 기분이 더 좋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 한번 이렇게 뚫리고 나서는 그냥 담배도 그렇더라고요. 사실 저 처음에 담배를 피기 시작한 거 고등학교 2학년 때인데 왜 폈냐면은 스트레스가 하도 쌓이니까 그 스트레스 이겨내려고 담배를 피면 좀, 담배를 피면서 뭔가 고독을 씹으면 뭔가 그 스트레스가 덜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어느 때 제가 골초로 변하냐면 소개팅을 한번 받았는데 그 소개팅 전날이 너무 떨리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때 본래는 그 전에는 하루에 4가지 5가지 필까 말까였는데 그때 제가 날새도록 한 갑을 다 폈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다음날부터 담배를 끊을 수가 없더라고. 아예 골초가 되고 나니까 그 어느 마지노선이 누구나 있는 것 같아요. 그 선을 넘기는 순간 더 이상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그런 상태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결국엔 아, 그 모든 것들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됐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아, 지금 생각해보면 아쉽지만 뭐 어떻게 어차피 벌어질 일이었는데 이미 지나간 거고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여러분, 술에 대한 갈망이 영원히 완벽하게 사라지는 경우는 없어요. 그냥 그런데 그거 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첫사랑, 물론 이제 첫사랑하고 잘 돼서 결혼한, 심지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도 첫사랑하고 결혼을 했어요. 잘 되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대부분은 그냥 살다 보면 잊혀지잖아요. 그치? 추억 속에 남겨놓고 첫사랑 때문에 결혼도 못하고 연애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은 있기는 있지만 거의 없어요. 현저히 적어요. 10,000명 중에 한 명도 되지 않아요. 그쵸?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우리가 술로 인해서 얻었던 그런 모든 것들은 다 과거로 접어둬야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연습들, 그리고 내가 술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받고 괴로워했는지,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이 괴로워했는지를 생각하면서 이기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자세한 이야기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laughs> 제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수 없는 비하인드 진짜 썰은 라이브를 통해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종종 라이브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날씨 정말 좋죠. 활동하기 제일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이런 날 여러분 산책 안 하셨으면 꼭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요즘에 아침하고 밤은 추워. 그러니까 낮에 햇빛을 보면서 산책들 하시면서 멜라토닌도 흡수하시고 자외선도, 아니, 자외선은 피해야지. 태양열을, 광합성을 좀 꾸준히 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